자, 기마 대 기마 장기고요. 제가 기마 후수를 잡았습니다. 자, 해피뭉치라는 닉네임을 쓰시는 분입니다. 순위도 높고 구 단까지 오는데 십사 패로 올라오셨죠? 승률도 굉장히 좋네요. 고수분이랑 매칭이 됐습니다. 자, 일단 초반 뭐 열한 수까지는 비슷할 겁니다. 네, 중앙상 나와주는, 이거는 뭐 순서의 차이예요. 어차피 이렇게 붙여도 다음에 중앙상 나올 거니까, 이거는 상대가 어 왜 중앙상 먼저 안 나오고 기마가 나왔지? 이런 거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자, 상대분이 지금 중앙으로 기물을 빨리 안 뺐죠. 빨리 안 빼는 대신 마가 나와서 형태 잡고, 이거는 빠르게 양차 합세 가겠다는 소리입니다. 뭐 이렇게 열어서 대처할 수도 있고요. 이건 빠른 양차 합세, 빠른 양차 합세 가겠다. 그럼 상대가 여기 중앙상이 아직 안 나왔으니까 뭐 저도 아직은 공격을 할 수 있단 말이에요. 여기를 열고 가나요? 아니면 그냥 차가 바로 빠지나요? 자, 이거 밀겠다 뭐 그 소리거든요. 자, 지금 밀면은 차가 여기 붙겠다, 저는 그 소리예요. 그러니까 마가 나옴으로써 다음 수 이거 밀었을 때 차가 어디 안 가겠다. 굉장히 좋은 장기네요. 어렵다. 다음 수 이거 밀고 나서 차가 빠지면은 그때 이제 옆으로 가서 양득하러 오겠다 그 소리네요. 고수분과 매칭이 됐어요. 그냥 확 때리고 갈까? 야, 수순이 좋은데요? 여러분들 이거 배워갖고 초나라 분이 두는 것처럼 초반에 똑같이 양차 합세 하셔도 괜찮을 것 같네요. 차가 여기 빠져서 이제 이거 밀었을 때 여기 가서 양득하자 가는 거는 선수가 아닙니다. 때리고 때리고 차가 잡으면 막아 왔을 때 오히려 제가 걸리니까. 일단은 뭐 밀겠다는 거죠. 저는 이제 여기 빠지겠다는 거고, 뭐 안전하게 먼저 붙이고 갈 수도 있습니다. 야, 이러면 일단 양차 합세는 제가 못 막을 것 같아요. 양차 합세를 막기는 좀 어려워진 것 같습니다. 자, 그냥 붙이고. 자, 지금 이제 차가 양차 합세하러 올 것 같은데, 그러네요. 양차 합세하러 오시네요. 자, 일단은 지금은 상으로 때리긴 뭐해요. 포로는 때릴 수 있어요. 왜냐면 상으로 때리면 저도 같이 이거 때릴 거예요. 상장수 살아있으니까. 뭐 물론 상으로 때리고 제가 포로 잡고 상대가 뭐 이런 거 쳤을 때 제가 상장 치면 마가 뒤로 가서 수비해낼 수 있겠네요.
그러네. 아, 지금은 포로 때려도 마가 잡아도 되네요. 상창수가 있네. 와, 깔끔하게 당했네. 상이 다시 뒤로 빠지나요? 지금은 상이 뒤로 빠질 차례긴 하죠. 아하, 다시 여기 들어가겠다. 큰일 났네. 계속 시달리네. 포가 요거 때리고, 포가 때리면 아, 형태 너무 불리한데. 그냥 상이 들어갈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아닌데 그냥 들어가진 않고 일단 마가 잡을 것 같긴 해요. 근데 이제 마가 잡으면 제 포가 넘어가서 양차 걸겠다는 소리예요. 지금 포가 넘어가면 상대분 차가 요거 잡았을 때 제가 포로 뒤에 있는 차를 잡으면서 포장 선수라서 이거 잡는 순간 제가 포가 가서 차 걸겠다 그 소리거든요. 일단은 그냥 차가 다시 한번 빠질 수 있습니다. 빠지게 되면 어 그냥 잡네요. 차 없는 장기 간다 이거네. 일단 상이 먼저 요렇게 갈 것 같아요. 포가 요거 때리는 수하고 상이 얘 때리는 수 두 개. 그러니까 차는 주고 가겠다. 뭐 그냥 때려요. 어차피 이거 때리면 궁으로 잡으면 되니까. 포가 상 때린다. 그럼 저도 차로 궁으로 상 잡는다. 그겁니다. 때리는 순간 요거 잡았을 때 상대분이 요거 잡으면 차가 끼워서 포를 요거를 거니까 뭐 지금도 마찬가지로 잡으면 차가 여기 끼우겠다는 소리예요. 자, 점수는 어때요? 일 점 오 더 빼면 제가 오십삼 점이니까 일 점 손해봤습니다. 그래도 아까 이거 양차합세 걸려갖고 졸 하나 공짜로 잡으면 이 점 손해니까 그거보다는 점수 손해를 좀 덜 본 건데 포가 하나도 없으니까 상대분 마 이렇게 그냥 들어가서 포가 이렇게 넘어가서 양포로 공격할 수도 있는 거니까. 저는 여기가 지금 묶여 있잖아요, 기물이. 어, 확실히 굉장히 잘 드시는 분이에요. 양포를 활용을 해야 될 것 같은데 포가 지금 상을 잡을 수는 없어요. 차가 들었으니까. 마가 이렇게 나올 수도 있다, 뭐 그런 거고. 차가 빠지겠습니다. 이 졸은 차가 지켜주고 있으니까. 마 같은 거 나올 것 같긴 한데 나오게 되면 이쪽 마가 나오는 것보다 이쪽 마가 나와야 될 것 같긴 한데 모르겠어요. 이쪽 마가 나올 수도 있네요. 자, 이래놓고 여기를 걸었어요. 땡기는 수는 조금 부담이 되네요. 이 조를 잡고는 싶은데 밀 수도 없고 차가 이러면 마가 잡으면 포가 잡히니까 차라리 잡으려면 차로 잡으세요. 졸 하나 주겠다. 대신 차 제거하겠다. 그 소리입니다. 점수를 생각한다고 하면 지금 차로 잡으면 졸이 하나 공짜니까 점수 차이가 더 벌어지겠죠.
자, 요거는 이제 포가 여기 들어오겠다는 소리잖아요. 밀고 갑니다. 졸로 잡으면 차가 맞아볼 수 있죠. 음, 그냥 잡을 테면 잡아라. 양포로 공격하겠다, 그 소리네요. 자, 뭐 마가 상을 잡으면서 장군 칠 수 있고요. 자, 상대분 차길이 지금 막혀 있어서 공격이 이어지지가 않아요. 아, 근데 여, 여기가 같이 걸리네. 그러면 차가 가서 마가 맞아보면 차로 포 때리겠다. 포를 살리면은 마가 맞잡겠다. 요겁니다. 지금 상이 나가려고 봤더니만 이 마가 말을 잡으니까 요렇게 가서 선수로 포를 걸어주고요. 자, 이 포를 잡히, 포가 잡히면은 상대분도 희망이 없으니까 이제 포를 살려야 되는 그림인데, 와, 잠깐만요. 지금 차가 포 먹거나 마가 마 먹는 순간 장군에 마가 마 먹으면 장군에 궁 올렸을 때 또 장군 마가 못 먹죠. 포장이라 입궁. 차가 포 먹어도 차가 상 잡으면 입궁. 자, 일단은 이거는 무조건 차가 내려가서 일단은 상을 지켜야 된다 이건데, 만약에 차가 가서 상 지키면 상대분 어떻게 하려고 하는 거예요? 마장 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차가 지키면 차가 상 먹고 차가 잡았을 때 마장 치겠다. 잠깐만요. 큰일 났네. 생각을 조금 해볼게요. 차가 지키면 그냥 때린다. 차가 잡았을 때 마장 친다는데, 차가 지키고 차가 상 먹었을 때 그냥 요거 때리는 수도 있거든요. 마가 지켜주니까. 근데 마장을 친단 말이에요. 그럼 궁을 올릴 수가 없고 옆으로 틀 수가 없어서 아, 안 돼요. 그러니까 차가 여기 내려갔을 때 상이 하나 더 잡히네요. 일단 잡고 장군 치면은 부득이하게 마로 막아야 될 것 같습니다. 대차는 안 돼요. 대차면은 잡히니까 일단 마로 막아놓고, 상대분 마가 마 먹으면 제가 차로 포 먹으니까 일단 사를 닫을 거예요. 그러면 기물정리 들어갑니다. 사 닫는 순간 차가 포 때릴 거예요. 아니다. 사 닫으면 그냥 차가 여기 내려와서 말을 지키는 게 낫겠네요. 음, 그게 낫겠네. 방금 같은 경우는 대차하면 안 되는 거고요. 자, 이거 마 먹으면 어떻게 됩니까? 마 먹으면 딜 수 없을 것 같은데, 제가 포를 먹는 게 아니고 말을 잡는 거죠. 방금은 조금 수읽기 미스 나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뒤로 빠져서 차를 쫓아도 되거든요. 차를 쫓아내고 차가 일렬로 붙으면 외통당하니까, 그죠? 마 나가줍니다. 멍포라서 살을 올릴 수가 없어요. 뭐 상이 지금 갈 때 마땅치, 마땅한 곳 없습니다. 포가 이렇게 올라가려고 하는 거니까 포 이탈하지 못하게. 자, 아직은 옆으로 못 빠지니깐요. 저는 조리 올라가겠습니다. 자, 이거는 차가 가서 차를 달라고 했을 때 차가 차를 못 잡죠. 부동이 되니까. 아, 그렇게 막아요? 일단 이렇게 가서 또 묶어주고요. 포장수 보는 거죠. 마가 미리 나가줍니다. 올라가면서 포장 칠 수 있으니까. 자, 기물이 계속 묶여 있어요. 그냥 밀고 들어갑니다. 아이고, 거기 장군이 있었네. 거기 장군이 있었군요. 자, 뭐 궁 올라가고요. 차가 나올 수 있는 자리가 마땅치가 않으니까 이 자리 붙겠습니다. 이러면 차가 나올 자리가 마땅치가 않아요. 이제 어느 정도 좀 정리는 된 것 같아요. 어느 정도 이제 차가 이제 나와서 공격 못하게 길만 막아놓으면 되니까. 조를 좀 압박을 하고 가겠습니다. 이 초에서는 이제 좀 공격하기가, 그죠? 이제 포가 이런 거 때릴 수도 있다. 그렇게도 봐야겠어요. 근데 지금 포로 때리면 뭐 마로 잡으면 되니까 지금은 괜찮을 것 같은데, 저는 이거 옆으로 밀겠다 이 소리예요. 옆으로 밀겠다. 입궁수가 있군요, 이제는. 자, 일단은 지키고 갈게요. 다음 수 얘 좀 당겨 놓고 그 다음에 이제 마가 좀 움직여야 될 것 같은데. 야, 상대분 기물, 적은 기물로도 지금 굉장히 매섭게 지금 공격을 계속 이어가고 있어요. 자, 이런 거는 장군 한번 쳐갖고 사 내리게끔 해서 형태 좀 안 좋게 만들고 갈게요. 이렇게 해놓고 차가 이 끝으로 빠지는 수도 상대분 이제 부담될 거란 말이에요. 여기 장군 치러 가는 수. 자, 가볼까요? 자, 여기 장군수 살을 내려도 안 돼요. 지금 궁이 올라가야 되거든요. 지금 궁이 올라와야 되죠.
십 초 남았습니다.
지금은 차가 여기서 밑으로 내려가면 상대분 포가, 아니 일단 차가 입궁하고 생각할 수 있으니까 일단은 땡겨서 살을 좀 틀어놓고 사 움직여라 이거거든요.
자, 마가 빠져서 차 걸어볼게요. 지금 포달이 없으니까 이제 마가 빠져도 입궁이 안 되죠. 차가 어디로 가나요? 마가 얘를 잡을 걸 그랬나? 차가 빠지면은 이제 요거 잡을 수 있고요. 뭐 앞장은 졸로 막으면 됩니다. 다시 여기 마장치고 들어갈 수 있고요. 이제는 조금 이제 초에서 어려워지지 않았나 싶어요. 자, 이게 선수고, 이러면 차가 여기 와서 마달라고 하겠다. 마장 치면 차가 내려가서 지키겠다. 자, 요거는 지금 상대분이 마장 쳐라. 막은 다음에 요거 잡겠다 요거잖아요. 그러면 먼저 내려가서 사를 달라. 사 잡히면 외통이잖아요. 사 잡히면 외통이니까 차한테 마 줘도 차가 사 먹으면 외통수입니다. 자, 이제는 기권하실 것 같아요. 수비가 안 돼요.
십 초 남았습니다.
네, 잘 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